마중 나왔어요. 가시죠.
눌러!
가시죠.
어, 뒤로 뒤로 S S! 오! 오!
<laughs>
아, 선생님.
자, 오늘 한번 해볼 합방은요, 지티에이 합방인데요. 사모장님이랑 함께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고!
요 레이스입니다. 레이스.
레이스요.
네, 사람을 죽여도 되는
아!
아!
패고 부딪히고
아!
어, 안 돼, 안 될 것 같은데.
큰일 났어.
잠깐만, 어떡하지?
각오하세요 오늘. 지티에이 레이스는 그냥 이제 체크포인트가 있는데 카트라이더처럼 그냥 찍으면서 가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아,
아,
카트라이더의 체크포인트가 생성되는 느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 등 하면 이기는 거군요.
네, 네.
네, 일 등 하면 이깁니다. 먼저 가세요. 예.
먼저 온다고요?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어, 먼저 먼저 가세요. 아니, 아니. 아, 먼저.
아, 먼저 가세요.
잠깐만.
먼저 가세요.
으이샤. 아, 아,
아.
아, 아,
잠깐만. 아.
어, 어, 어.
아!
아, 잘하시네요, 역시. 어, 살짝 뒤로 오셨. 어, 오, 야. 혹시 일종 보통?
어!
아!
안 돼.
꺾어버리세요. 이, 이, 이.
아, 처음이에요. 엉덩이 밀면 안 돼요.
오케이, 더블유, 더블유.
오지 마!
처음에, 처음에 엉덩이 밀지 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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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죄송해요.
어머, 깜짝이야.
앞이 안 보였어요.
호요리님이 어, 오케이.
죄송합니다. 제가 앞이 안 보였어요.
모르는 척 하시면서 죽이는 거 오케이.
저 너무 키가 작으셔가지고. 아!
키가 작으셔가지고 오케이. 자, 뒤로 뒤로. S S. 안돼! 죽지 마! 아, 잠깐만 그 멈춰주시겠어요?
예.
그 술 드신 것 같은데 차량 상태가 음주 검사 있겠습니다. 내리세요, 선생님.
아니, 이거를 패대기 치시다니!
아니, 술을 많이 취하셨네. 아, 아. 이게 한번 싸우자 싸워보자 이거예요?
아, 아!
더비 차! 차!
아, 아니, 이런, 어, 던져버렸어!
차! 차!
누가 차비치래요?
자, 여러분들 내려보세요. 차.
어, 내려와요.
여기 못, 못 지나갈 것 같으니까. <laughs> 아, 요 정도 그, 그 교관은 여기 여태까지 이 정도로 참패한 적은 없습니다. 아, 우리 학생들에게 상당히 실망했어요.
아, 다구리다!
아,
우리 이 대 일이다, 이 대 일!
아, 죄송해요.
야, 도망쳐!
죄송해요.
여기서 점프하셔야 돼요, 호요리님.
네.
여기 점프!
플레이, 플레이, 호요리, 플레이, 플레이.
아이, 점프할 줄 알죠. 요!
<laughs> 왜 이거? <laughs>
나 머리 맞았어.
점프 안 하셔도 돼요.
와, <laughs> 정말 애써주신다.
아시면 됐습니다.
아, 아유, 감사해요.
선생님 빨리 오세요! 마중 나왔어요!
<laughs>
가시죠!
올라!
가시죠!
와다다다다다다.
요거에, 요게 업보라는 겁니다, 차비님. 즐, 즐겁지 않나요?
호요리 아무것도 안 했는데.
역시 사람은 착하게 살아야 돼요. 왔다!
오케이! 드디어 십사 분
드디어.
아, 예.
만에!
십삼.
십사 분 만에 드디어 통과하셨습니다. 호요리님, 호요리님, 밥 드셨어요? 호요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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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밥 드셨어요?
에? 에? 에?
앞으로 가시면서, 어, 어, 밥 드셨어요?
에? 에? 에?
어떤 거 드셨어요?
에?
오늘 집에 언제 가실래요? 중에 호요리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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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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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시는데?
정신 차려! 모르겠다, 그냥 가! 어.
아니, 어디까지 가서?
어, 더블 콜!
안 돼요! 안 돼요!
더블 콜! 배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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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키!
제발요!
오른쪽 키!
아!
왼쪽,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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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제가 어떻게 온 길인데! 말도 안 돼!
아!
으쌰.
아! 아! 아, 왜 그러세요?
살려주시죠.
아, 살려주세요!
기분이죠.
살려주세요!
그쵸?
이렇게 되면 혼자 안 죽어요!
그쵸?
저 혼자 안
그쵸?
지금이다!
죽어요! 파이어 익스플로저!
죽어! 아이, 개!
<laughs>
나
파이어 익스플로저!
어, 아, 이 개자식아! 아, 여기 올라가고 계시네.
예.
아.
아!
승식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됐다, 됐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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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아!
응?
누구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A, A 누르고 W, A 누르고 W.
A, A, W, A, W, A, W, A, W,
어, 됐어, 됐어. 이제 W, W.
뭐야, 이
W, W,
E.
자동차는!
A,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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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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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A, W!
E, 됐다, 됐다. W, W. E, E, A, A, W, A, W, A, W. A, W, A, W. 어, 뛰어, 뛰어, S, S. 오, 오.
내가 좀비.
아, 선생님. 선생님, 여긴 레이스입니다. 걸어오시면 안 되는 구역이에요.
나오세요.
아, 아, 아! 열려!
얌마, 여기까지, 여기까지 겨우 오신 분이야.
열려!
여기서 업보는 좀 그래.
열려? 말어!
<laughs> 도차비님,
열려?
예?
말어! 어! 어! 아!
너무 힘드시면 걸어오셔도 돼요.
선생님, 여기는 열리지 않는 문이라고요.
그럴 때는 호요리님 내려가지고, 어, 뭐야?
아!
<laughs>
어, 뭐야? 천천히.
어머?
아, 여기 좀 어려운데? 두 분에게는? 어, 뭐야?
어, 뭐지?
야! 뭐야? 방금 뭐 까마귀였나?
천천히, 천천히, 떠, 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도차비님 빨리 알려드려.
뭐, 어디가. 선생님, 거기 아니에요!
짜증나 죽겠어. 답답해.
B키 누르면서 아, 천천히.
이, 이, 됐다, 됐다, 됐다.
야.
천천히, 천천히! 똑같이 죽어요, 그렇게 하면! 오, 오, 오. 자, 일로, 일로, 저 따라오세요.
오!
죽기 싫어, 죽기 싫어.
S키!
아니, 어디가!
더블유에이에스를 같이 눌러보세요.
죽기 싫어, 죽기 싫어, 죽기 싫어.
아니야! <laughs> 더블유에이에스를 같이 눌러보세요.
W.
호요리님, 예, 더블유에이에스를 같이 눌러보세요.
아, 진짜.
안 되네요. 잘 가세요. <laughs>
아니, 아니야. 내가 밀어드리면 돼. 내가 밀어드리면 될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건드지 마요! 건드지 마요! 건드지 마요!
<laughs> 왜 미끄러지지? 한 분 태워드리겠습니다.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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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아니, 잠깐만, F는.
와, 신기하다!
출발합니다. 기, 균형 잘 잡으세요.
아이, 승차감.
예? 어머, 어떡해.
아, 도차비님 균형 잘 못 잡으시네.
허리 부러졌다. 어, 어머, 어떡하면 좋아.
승차감이 좋구만. 푹신푹신한.
자, 어휴, 어휴, 어휴.
아!
<laughs>
어, 잠깐만! 뭐야, 이거 노란 트랙을.
이게 그 암레이스가 혹시 저희가 암에 걸리는 레이스인가요? 오늘 주제는?
<laughs>
싫어요, 싫어요, 오지 마요, 오지 마요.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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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
싫어요, 오지 마요, 오지 마요, 오지 마요, 오지 마요, 오지 마요, 오지 마요.
두둔, 두둔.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고수였던 거임. 어디로 가는 거지?
이게 이쪽 길인가?
아래로요.
아래로.
제가 약간 길치가 있어가지고.
어, 어, 밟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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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았다.
더블유 꾹! 아!
아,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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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 온다, 온다, 온다! 밀어버려!
그게 바로 업보입니다.
이렇게 배신하다니 내가 전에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laughs>
와, 잠시만요.
누가 여기서 장사하래?
잠시만요.
누구 마음대로 넘어오려고?
잠시만요. 잠시만요.
누구?
잠시만요.
아!
아!
어, 뒤, 뒤로, 뒤로 오세요, 뒤로.
오! 오!
오!
피하셨어! 오! 눈치 싸움!
<laughs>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호요리님 일 등 하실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그냥 타시면 돼요.
출발! 빠바바밤.
나는 왜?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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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왜?
와, 일 등이다.
됐다, 됐다, 됐다.
일 등, 일 등.
이 등 할 거야!
아, 삼 등이구나. 와, 아, 힘들었다.
근데 제가 일 등 했으니까 소원 같은 거 안 해주시나요?
아, 재밌었다. 아, 해드립니다. 어떤 소원이시죠?
애교해주세요. <laughs>
예?
<laughs> 정직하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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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도 먹었다.